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왜 랜드로스인데 호랑이 사진이 아니라 강아지 사진인가요? 제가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추억이 서려있는 최강의 땅타입 포켓몬 이었던 포켓몬 랜드로스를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세대 포켓몬스터 블랙 화이트에서 등장한 풍요 포켓몬 랜드로스는 높은 공격과 땅 비행이라는 우수한 타입 A급 특성 위협에 힘입어
여러분, 이 새끼 또 2시간씩이나 쳐늦었습니다.
10년 넘게 땅 타입의 제왕 자리를 유지해온 포켓몬입니다. 이게 전통적으로 땅 타입 포켓몬은 특별한 역할이 있는 게 아닌 이상 파티에 한 마리는 거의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한 마리 이상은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효율이 떨어져. 그래서 환경에 어울리는 성능을 가진 한두 마리만 살아남고 걔들이 다른 땅타입 포켓몬 포지션까지 다 흡수를 하고 나머지는 전부 도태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6세대에선 한카리아스가 제왕 노릇을 했고 7세대에선 랜드로스와 하마돈이 깽판을 쳤고 8세대에선 다시 처음엔 하마돈, 가끔 몰드류, DLC 뒤로는 랜드로스가 깽판을 치는 그런 흐름을 보여왔죠. 그 과정에서 랜드로스가 거쳐온 유구하고 장대한 역사에 대해선 굉장히 할 말이 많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되게 할 말이 많으니까 랜드로스의 이야기를 따로 만들어서 하기로 하고요. 오늘은 9세대 랜드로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9세대의 랜드로스는 어떻냐? 처음에는 다른 준전설 포켓몬보다 빠르게 풀렸는데 개사기 아니냐는 평가를 많이 받았어요. 위협과 유턴을 이용한 교체 플레이를 하기에도 좋고 공격이 높고 스피드가 다른 땅타입 포켓몬보다 빨라서 테라스타를 공격적으로 이용하기에도 좋고 예전에 비행제트처럼 칼춤 혹은 벌크업 비행 테라버스트를 날릴 수도 있을 것 같았고 이번에 도발을 추가받았다는 것까지 알려지면서 와, 안 그래도 좋았는데 도발까지 받았네 하면서 기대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현재 랜드로스를 보면 물론 사용률 높지만 다른 땅타입 메이저 포켓몬인 딩루와 다투곰보다 더 우위에 있지만 싱글에서도 그렇고 더블에서도 그렇고 생각보단 좀 낮아. 특히 점점 사용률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조만간 딩루한테 먹힐 것 같아. 왜 그러냐? 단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공의 낭비가 105나 있잖아. 그래서 양내구가 좀 딸려. 야, 그게 말이 되냐? 아니, 단점 없는 포켓몬이 어디냐? 놀랍게도 요즘 포켓몬들은 단점이 없습니다. 웬만하면 딜, 내구, 스피드 셋 중 2개는 말도 안 되게 높기 때문에 랜드로스 양내구, 물리내구 풀보정 해봐야 기껏해야 75,000, 특수내구는 5만 간당간당, 데미지는 구의 머리띠 달고 테라 해봐야 5만으로 먹고 살기 쉽지 않아요. 아니, 딩루는 양내구가 자문결매 포함하면 25만이야. 25만. 랜드로스의 2배란 말이야? 아, 진짜 미친 새끼인데 25만에 데미지도 은근 잘 나와. 카타스트로피에 랜드로스에게는 없는 강제 교체기까지 있어. 골 받으면 수락 깔고 날려버린단 말이야. 다투곰은 테라 안하고 구의 머리띠 단 것도 아닌데 객기 데미지가 6만 정도 나와요. 내구도 훨씬 더 좋죠, 랜드로스보다. 그래서 마기 혹은 수락 설치 요원으로 쓸 거면 딩루가 낫고, 딜러로 데미지를 입히는 용도로 쓸 거면 다투곰이 낫지 않느냐라는 그런 평가를 받게 되면서 점점 사용률이 줄어들고 있고요. 또 이런 문제점도 있어요. 랜드로스 최대 장점은 위협에 있잖아요. 위협을 뿌려서 좀 불리한 대면, 예를 들어 파오젠 요즘엔 이런 애들이 나와도 위협을 때린 다음 마기로 교체해서 마기가 받는 데미지를 경감시켜줄 수 있다는 게 랜드로스의 주요 장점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즘 쓰이는 물리마기는 어서러처잖아요. 거의 어서러처가 우라오스랑 파오젠, 망나뇽을 다 받을 수 있어서 많이 쓰이는데, 근데 어서러처는 특성이 천진이라 위협이 상관이 없어. 위협을 때려도 어차피 어서러처한테는 상대 공격 하락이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더시마살이나 콜로솔트를 물리마기로 쓰기엔 더시마살이는 억까를 많이 당하고, 콜로솔트 같은 경우엔 연격 우라오스 수리연타에 대한 약점을 공유하니까 좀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 랜드로스를 사용한다면 그냥 단순히 사용해선 딩루나 다투곰에 비해 나을 게 딱히 없기 때문에, 놀랍게도 랜드로스의 능력치가 이제는 스펙이 딸리기 때문에 게임이 망했죠. 예, 그렇기 때문에 랜드로스만의 장점, 빠른 스피드와 바로 강력한 한방 데미지를 바로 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유턴이 가능해서 좀 더 능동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거, 그 외에 위협과 도발, 땅 비행이라는 타입 뭐 이런 걸 앞세워서 플레이하는 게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나쁜 건 절대 아니에요. 좋아, 많이 보여. 근데 이제 예전만은 못하다는 거지. 그렇습니다. 랜드로스가 이러는 날이 또 오네요, 여러분들. 환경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능력치가 모자라서 안 쓰이는 랜드가 당황스러워. 좀 더 자세한 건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번에 사용할 랜드로스 형태는 이거고요. 그냥 단순 수락가리로는 딩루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attacker로 준비를 해봤어요. 현재 랜드로스 attacker 형태엔 구의 머리띠, 구의 스카프, 그리고 돌격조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가장 강력한 데미지로 깜짝키를 따내거나 상대 교체의 부담을 확 걸 수 있는 머리띠 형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노력치는 상대 고릴타 타부자고 드릴레이브 사마자르 같은 80 라인 포켓몬들과 중속 우라오스를 추월할 수 있는 명랑 AS를 하거나 다투곰 그리고 날치마 상대로 안정적인 1kill을 보장받을 수 있는 고집 HA 기반의 노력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외에 다른 형태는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다음 기회에 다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언제나처럼 배틀 영상에서 자세한 사용법을 보시겠습니다. 소신발언! 딩루 새끼 날려버리기 카타스트로피 둘 중 하나는 반드시 뺏어야 한다.
랜드한테 라부팅 졌어야 한다고 생각.
수락을 뺏거나. 상대방 바모스님 파티 꼬라지 너무나 뷰티풀하시고 너무나 아름다우신 분이야. 파티 꼬라지 뷰티풀하시지. 아주 훌륭하신 분이야. 젠장하니 어떻게 이겨야 되냐. 이거를 어떻게 이겨야 잘 이겼다고 소문이 나는가. 랜드로스의 히드런 어서러셔가 맞지 않냐 얘들아. 개굴닌자 어떻게 내 이거. 딩루는 테라 써도 수락이랑 날려버리기 두 번 치면 이득인데. 히드런! 히드런이라. 나는 오 씨발 풀테라죠? 너 만약에 이거 그냥 개기 방어나 풀테라, 방어나 풀테라. 너 만약에 그냥 개기였다면은 절대적으로다가 용서치 않을 것이다 진짜. 방어나 풀테라, 방어나 풀테라. 방어나 풀테라. 아 그쵸 그쵸. 방어를 한번 치고 그 다음에 결정. 근데 이거 머리띠 의식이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아서 이것 또한 교체하지 않을까 이번에도 싶은데 내가 용기가 없네. 용기가. 뭐 교체하면 랜드로 빼면 되니까. 데이지임은 하실 거 아니야? 아무리 그래도. 나라면 안함. 과감하구만. 마그마 스톰을 무효로 받고. 자, 이번에도 방어를 한번 박나? 아니면 데이지의 힘을 바로 박나? 이번에 데이지의 힘을 보여주고. 아, 용감무쌍한 거 봐봐 슈발. 어차피 안 죽는다. 용감무쌍 존나. 야, 나도 안 죽어. 돌 주거든 나는. 난 더 안 죽어 나는. 먹밥이야.
방어지 뭐. 랜드로스 방어지 뭐. 이거는 무조건 방어죠. 무조건 방어. 네, 무조건 방어고. 네네. 이번에 마그마스톰이면 정말 거친 욕설이 날아갈 것이에요. 이번에 마그마스톰이면 절대 용서가 안 된다 이 말이야. 만약에 이번에 마그마스톰이었다면 절대 용서가 안 됐겠지. 자, 이제 체력이 까였으니 테라버스트에 되겠다. 테라버스트. 이번에도 방어. 네, 사면방어쯤 하면 조금 위험할 수 있나? 혹시? 막 사면방어 같은 거 하면 약간 위험할 수도 있겠다. 히드런 순특 부유보다 흙먹기가 좋을 것 같아요. 미친놈들아. 테라버스트. 그러면 가위바위보 해야 돼? 마그마 스톰을 쳐야 되냐? 아니면 흙먹기냐? 가위바위보까지 해야 돼? 가위바위보 요소 안 그래도 많아. 지금 절대 안 돼. 뭔 소리야. 저수라도 주든가. 강퇴시켜 싹 다. 싹 다 쳐내. 고민이 심한데 고민할 이유가 없어요. 히드런 줘야 돼요 상대방님. 고민할 이유가 없어. 이미 그 잡힐 대로 다 잡혔는데 기점을 당연히 히드런 줘야지. 뭐 고민하고 있냐 이 친구는. 당연히 주는 건데 이거 왜 고민이야? 아 정말로? 이거는 고민할 이유가 없는데. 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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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가 나왔으면 그냥 히드런 가봐라. 네네. 태버라도 뚫을만은 하긴 한데 맹독 걸리면 기분이 안 좋지. 맹독을 씹어 주고. 상대 테라가 안 빠져가지고요. 그게 문제네. 다시 랜드가 열탕이 없긴 합니다만 부담은 되죠. 네. 도갑장 오씨! 호호! 이 어프로치가 기분이 안 좋아, 매우 안 좋아요 여러분들. 어프로치 기분이 매우 매우 좋지 않아? 뭐 없는 거겠지? 예, 지진 박아. 랜드가 없는 거겠지. 랜드 있으면은 그때 가서 아, 저 랜드가 없죠, 그쵸? 테라버 쳐라 하고 배를 쬐어. 이제 크게는 무서울 게 없겠다. 날개 치는 머리. 아, 날개 치는 머리 쉽지 않은데. 아, 아까 히드런 체이 너무 빠졌어. 저 정도면 괜찮겠죠 여러분들. 저 정도 날치 뭐면 안경이 아니니까 뭐 무난하지 않겠습니까? 애초에 어프로치도 한 방 아닐 텐데. 지진 받고 명상을 썼다. 버틸 수 있다고 보나 본데. 구해버릴 때 지진이면은 데미지가 4만이야. 4만. 죽을 준비해라 날치 뭐 미쳤구나 드디어.
네, 미쳤어요. 드디어 들어가 임마. 이렇게 랜드 3kill을 날먹할 수 있습니다. 역시 랜드로스야. 뭔 개굴닌자야. 개굴닌자는 랜드스란 말이야. 어떻게 선출해야 되나. 타보작은 당연히 내야죠. 선봉이 뭐냐가 문제예요. 가장 무난하게 랜드 타보 히드런이 <laughs> 가장 무난하게 랜드 타보 히드런이 나을 것 같다. 존나 안 좋아. 랜드로스 왜냐? 개굴닌자 앞에서 솔직히 땅 고르기 치지만 랜드로스 앞에선 땅 고르기 칠 수가 없지. <laughs> 거기다가 랜드로스는 위협까지 뿌려. 야 씨발, 여러분들 이 비교가 됩니까?
포켓몬 처음 하는 거 마냥 비전머신 풀베기를 가르치고 우승하려 했던 지우형 마인드가 쓰레기 아니었을까.
개굴닌자 새끼는 마하펀치 치냐 안 치냐, 마하펀치 읽고 뭐 고스트 테라를 해야 되네 말아야 되네 한다고 쳐도 저 새끼가 나와 이 새끼야, 땅 고르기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이지랄 존나. 네, 포자냐 땅 고르기냐 대가리가 터지는데 랜드는 그냥 내면은 위협 뿌리고 유턴 박으면 포자를 씹어버리고 그 게임이 끝난단 말이지. 이거 개인을 왜 내, 왜 내? 이해가 안 돼요. 개인을 왜 쓰는 거야? 아니 요즘에 개인 쓰는 새끼들이 진짜, 진짜 이해가 존나 안 돼 진짜로. 나는 진짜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무피로 버섯물을 따고 시작하는데 개굴닌자 내면은 진짜 네, 그래요. 네, 망나뇽 반갑다 이 새끼야. 망나뇽. 아, 즐거운 망나뇽이구나. 너무나 즐거워 보여. 망나뇽에겐 섀도우볼 발사. 타보자고 노력치 후정하라고 했잖아 내가. 멍청아, 체력 실수치 187로 줄이라고. 빠간가 진짜. 상대 날치모 섀도우볼에 안 죽으면서 섀도우볼 맞으면 약점보험 터진다. 약점보험 발동. 안경이에요. 구의 안경이야. 구의 안경. 구의 안경이야. 아, 구의 안경이라서 다소 어쩔 수 없었지. 구의 안경, 구의 안경. 구의 안경인데 이해해야지. 헤비 bomber. 머쓱 머쓱. <laughs> 아니야, 훌륭하지, 훌륭하지. 아니 뭘 바라겠어. 훌륭하지. 만족한다, 만족해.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히드런님. 예, 제가 얼마나 만족하는데요 당신께. 네네. 상대 땅테라 특수형 망나뇽 슛. 네, 이거 마그마스톰. 아, 이거 타보자고 준 게 아까운데 되게. 이렇게 되면 못 버티네 그거. 버티게 돼 저거. 안경 날치모 섀도우볼 버티게 하려면 말이 안 돼. HD가 가깝게 해야 돼가지고 말이 안 되긴 해요.
비행테라야. 내가 진정한 비행테라가 무엇인지 보여주지. 보여줘야 되니까 부탁한다고. 테라 버스트. 풀테라를 읽은 모습입니다. 테라를 할 이유가 없지. 하, 씨발. 오늘 새끼야 5번 사서 2번 맞았어. 멍청한 새끼야. 맞나 싶다 슈발. 나 히드런 이래서 안 써. 나 히드런을 좋지 알아. 미끄래곤보다 히드런이 좋아 지금. 맞아. 맞는데 미끄래곤 써야 돼. 왜? 그 히드런 새끼는 기술이 안 맞는단 말이야 여러분들. 기술이 안 맞기 때문에 미끄래곤 써야 됩니다. 예, 데미지 안 나오지. 미끄래곤 데미지도 안 나오고 안 좋지. 안 좋지만 히드런이 더 좋은 거 맞아. 맞지만 그럼에도 미끄래곤 써야 돼요. 히드런 기술이 안 맞잖아요. 어서오세요. 스톤 샤워 있는데 태버 쓰나요? 당연하지. 이게 더 센데. 스톤 샤워 빗나가잖아. 비교할 걸 비교 대상이야 그게? 스톤 샤워 빗나간다. 그거 아니면 이겨. 근데 어차피 내가 위협 들어가가지고. 머리띠인가 데미지가 셋인데. 테라 버스트 아니네. 고집이었네. 그건가 보다. 그 예리한 부리? 아, 그건가 봐. 데미지가 그냥 치고는 좀 셌어요. 그냥 비행 제트 치고는 비행 테라 세고는 예리한 불이었나봐. 비행 플레이트 같은 아이템. 비행 플레이트 지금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으니까.
지금 개닌 상황이 이겨야 한다 vs 딸깍 이거 맞나요?
그거 이상이야. 이겨야 한다 하면 이기잖아. 그나마 좀 비빌 수도 있잖아. 야, 지금 내 파티에 두드리짱을 잡을 만한 포켓몬이 없어. 놀랍게도 제 파티에 두드리짱 상대에서 두드리짱에게 승리를 거둘 만한 포켓몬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이겨야 되냐. 랜드 있어요. 아, 랜드 풍선 가능성이 높아서. 조로아크의 랜드로스에 나머지 한 마리는 솔직히 물리형 중에 무서운 거 없어요. 나머지 한 마리 미끄래곤으로 가서 미끄래곤이 변신해봐. 이렇게 가면 미끄래곤 앞에서 전기 자석파를 박을 테니까 그걸 랜드로 씹어볼까? 두두리짱 무조건이고 전자파 아니면 수락이야. 틀깨기. 아, 풍선이에요. 전자파 아니면 수락인데 풍선이면 그냥 천추치안을 쓰자. 미끄래곤이 천추치안을 사용합니다. 야, 두드리짱 반피는 못 가네. 쓰레기인가?
네, 두두리짱 반피를 먹고 하니 꺼지 쓰레기인가? 전기 자석파! 정말 쉽지 않군. 정말 쉽지 않은 일이야. 말이야. 일단 천추치한. 닥쳐서 떨구기를 사용하였다. 이게 무서웠으니까. 네. 천추치한. 다행이다. 공격이 2랭크 하락했어요. 데미지가 너무나 약해요, 우리 친구. 수락 같긴 한데 그래도 그냥 때려야겠다. 네. 원래 악은 탁더를 못 배우는 게 정배입니다. 대도각참이 탁더를 배웠다면 정말 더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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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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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을 것 같아요. 치근거리기, 야, 피하네 그 와중에. 근데 안 죽었을걸? 2랭크 하락? 포푸니라 뺏겼지. 포푸니라 소드실드에서 뺏겼어. 대신 트리플 악셀 얻었는데 이번 작 들어서 트리플 악셀도 뺏겼어. 그래서 병신이 되었단다. 종합적으로 이제 그래서 이제 뭐냐 정말 병신이 되었죠. 랜드로스 둘 다 뺏기게 되었죠. 이 서버자 파워전한테 따이신데 차별점이 아예 없어요. 카운터밖에 없어. 카운터밖에. 근데 요즘 주요 포켓몬이 카운터 무섭다고 포푸니라한테 이 공격기를 박을 이유가 없어서 칼춤부터 치면 되기 때문에 되게 난감한 면이 있지. 크레세리아에게 비행 테라버스트. 원래 두 방이 아니었는데 두 방에 뒤지게 됐나? 크레세리아 너프돼서? 그럴걸? 원래 1칼춤 파이널 다이브 클래시에 크레세리아가 안 죽었거든요? 고집이어야 난순가 그랬어요. 근데 이제 크레세리아가 너프당해서 이제 1칼춤 고집 파이널 다이브 클래시 한 방일걸? 비행 제트? 이거 그러니까 머리 뛰면 두 방에 죽을걸? 급수 아니더라도 두 방에 죽을걸 이거? 문퍼스 슛! 여러분들 어서러셔. 너도 두 방에 죽을 수 있다. 일회용인데도 불구하고 도구 제한이 있었는데 이거는 왜 일회용도 아니고 턴 제한도 없는데 도구 제한이 없냐. 정말 말이 안 돼, 말이. 이거는 우리 아기랜드 소중해서 교체하고 싶은데 잠깐만. 뭐 한 방에는 안 죽겠지, 지진? 테라버스트. 한 방에 안 죽겠지, 테라버스트. 눈사태 없겠지, 요즘에는.
네. 아! 아! 이런 과감한! 이런 과감한! 상대방 이런 과감한! 네! 하품을 쳐야지, 하품을. 어서러져 저거 있잖아. 꼬리 그 약간 굴곡진 부분을 자르면은 꼬리살은 단단해서 맛이 없을 것 같고, 그 앞에 배 그 두툼한 부분이 아주 대배살 부분이 맛이 있을 것 같아.